부천 중동사랑시장 김선호 사업단장님의 ESG 경영 우수 사례 발표가 있겠는데요. 그럼 발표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중동사랑시장 문광영 사업단장 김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중동사랑시장 사랑 이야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중동사랑시장은 근린생활형 시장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해서 중복되는 품목을 판매하는 경우가 많아서 상인 간에 서로 경쟁이 심하였고, 이런 이유로 해서 가끔 다툼이 일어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고객과의 다툼이었습니다. 경영의 구루인 피터 드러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객이 없으면 기업도 없다. 저는 고객이 없으면 중동사랑시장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상품을 판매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이롭게 하고 도움을 주는 행위로 비즈니스의 기본 원리이며 경제적인 부의 축적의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부천 중동시장은 2019년에 중동사랑시장으로 시장명을 변경하고 중동사랑시장은 사랑입니다라는 슬로건을 만들어서 중동사랑시장의 정체성을 상인 회원들한테 인식시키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중동사랑시장의 정체성인 사랑 경영을 실천하기 위해서 상인기획단과 함께 두 가지 문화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하나는 아침 문화 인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생일 축하 문화입니다. 저희가 고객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상인 간에 협력하는 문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인사 문화는 옆 가게가 나의 소중한 이웃임을 깨닫게 하는 문화입니다. 대부분 극심한 경쟁 속에서 옆 가게와 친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고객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첫 단계로 상인 간의 관계 회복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아침 인사는 아침 10시 30분 월요일서부터 토요일까지 저희의 중동사랑시장 전문 MC 활동을 하시고 계신 노란 남부지님의 방송에 따라서 인사를 합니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 고객을 어떻게 대할지 우리가 세워놓은 중동사랑의 정체성을 다짐하는 시간입니다.
두 번째로 생일 축하 문화가 있습니다. 생일 축하 문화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상인 한 분 한 분이 정말 귀하고 소중한 존재임을 축하해주는 문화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생일을 맞은 회원을 대상으로 매월 월례회의를 마친 후에 생일자 회원 매장을 방문해서 생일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상인기획단과 올해부터 시작한 문화가 있습니다. 그건 상인분들의 성장을 돕고자 하는 마음에서 만든 칭찬 문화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 상인분들이 모이기만 하면 부정적인 대화를 나누던 문화는 사랑 경영을 실행한 후에 현저하게 없어졌습니다. 저희는 하루에 늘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하고 이런 말을 한 상태에서 다른 상인이나 고객과 다투기는 굉장히 부자연스럽기 때문입니다. 칭찬 문화는 한 달에 한 번 임원들의 추천을 받아서 매월 시장과 이웃 상인을 위해 선행한 상인을 대상으로 모범을 보인 일에 대한 제목을 달아서 상장과 함께 부상을 주는 문화이고, 저희 회장님이 사비를 털어서 매월 5만 원씩 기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 문화, 사랑 경영을 시작할 때 고객 사랑을 확대할 수 있는 중요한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거는 다름 아닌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통해서 구매 상품을 기부하는 행사가 열린 것이었습니다. 단순하게 저희가 기부활동을 하는 것보다는 지역민의 입장에서 진정 필요한 상품이 무엇인지를 사전 조사를 하기 위한 미팅을 해보자 라고 제안을 하셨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희는 이제 상인의 입장에서 철저하게 고객을 생각하는 그런 입장의 변화가 있었다고 봅니다. 이건 저희가 2년 동안 시장의 정체성을 만들고 긍정적인 상인 문화가 이제 고객 사랑으로 변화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여 드디어 중동사랑시장의 사랑을 전해주는 기부냉장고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기부냉장고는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동사랑시장은 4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각 구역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기부 활동에 참여하게 되고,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정도 상인 회원들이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기부하는 날의 단톡은 응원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고객인 지역민들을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자부심이 저희에겐 때로 감동의 눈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저희가 한번 모이게 되면 22개 품목이 모이게 되고 이거를 잘게 소분을 하게 되면 150개에서 200개의 상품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역민들한테 나눠지게 됩니다. 저희가 보통 공급가액으로 29만 원 정도의 물품이 모이게 되고요. 여태까지 기증한 상품 금액으로 따지면 1,015만 원 정도 됩니다. 또한 저희에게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있었습니다. 저희의 사랑 경영을 통한 변화하고 성장하는 중동사랑시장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경기도 마을 미디어 축제 공모전에 부천 사람들과 함께 출품을 하게 되었고 그 결과 콘텐츠 영상 부분 우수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유튜브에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중동사랑이 추구하는 사랑 경영을 진실되게 실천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레드우드 나무는 150m의 거목으로 자라지만 뿌리는 불과 2, 3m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수천 년 동안 무성한 숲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서로 꽉 잡아주는 뿌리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동사랑시장의 사랑경영이라는 뿌리로 서로 꽉 잡아 계속 성장하는 시장이 저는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ESG 경영 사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동사랑시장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ESG 경영 우수 사례 발표 함께 하셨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시장 상인분들께서 이렇게 또 자부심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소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